구독하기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직카드 매직입니다. 오늘도 외할머니 댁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2017년입니다. 오늘 2017년이 넘었지만, 네, 여러분들도 전부 아시겠지만 2017년이 됐고요. 이제 1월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설날도 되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바는, 네, 2016년까지만 해도 매직브라더가 7살이었죠. 매직큐로도 7살. 저번에 윗몸 일으키기 시합할 때 나온 두 명의 동생들 아시죠? 아나? 아시죠? 네. 매직큐로랑 매직브라더가 이제 1학년이 됩니다. 이제 학교에 가야 돼요. 이제 2017년 돼서 이제 8살이 처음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학도 하고 학교 가서 재밌게 공부도 할 나이인데, 네. 과연 매직큐로는 그렇다 쳐도 매직브라더는 저랑 같이 살기 때문에 친동생이어서, 네, 제가 학교에서도 많이 돌봐줘야 되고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영상 찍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제가 찍는다 해도 좀 뭔가 어설픈 곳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2017년이 이제 돼서 이미 돼서 매직 브라더가 이제 1학년이 되고 학교에 가면 많이 떨릴 수도 있을 텐데, 제가 1학년 때는 많이 떨렸거든요. 근데 매직큐로랑 매직 브라더가 1학년 되는 게 아니죠. 제 동생들 전부 다 한 살씩 올라갑니다. 저는 6학년이 되고요. 매직워터는 4학년, 그리고 아까 말한 듯이 매직큐로랑 매직 브라더는 이제 1학년 처음으로 학교를 가고요. 그리고 매직큐큐, 매직큐로의 동생 매직큐큐는 이제 5살이 되고, 매직블랙은 6살이 되고, 매직핑크는 이제 4살이 되는 나이가 됐습니다. 한 살씩 다 올라간 거예요. 근데 매직블랙이랑 매직핑크는 기억 안 나실 거예요. 저번에 많이 나왔는데 제가 영상 다 삭제해버려가지고 여러분들 아마 기억 안 나실 겁니다. 근데 매직큐로랑 매직큐큐 말고 또 다른 동생 있어요. 매직블랙이랑 매직핑크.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매직큐랑 매직브라더가 1학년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재밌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2017년 1학년 되는 매직브라더와 매직큐르, 매직카드 매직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빠바이.